이 제품은 푸루트비치 520 모델 juicer로서 망 크기는 레몬, 오렌지, 자몽, 석류까지 가능한 제품입니다. 그 외에도 스위티라는 감귤류의 모든 과즙은 짤 수 있는 제품입니다. 망 사이즈는 자몽과 망 사이즈가 굉장히 큼으로써 많은 즙을 생성시킬 수도 있습니다. 이 제품의 특징은 위로 올렸다 내렸다 바로 즙을 생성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으로서 지금 오늘 블루, 핑크, 그리고 또 민트 레모네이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레모네이드 만들 때 재료로서 음료비닐팩, 일반적으로 13 사이즈의 제품을 쓰고 있습니다. 이 제품으로 이제 13 사이즈 같은 경우는 400ml에서 600ml, 저거로 에이드 만들 때 190ml 정도의 물이 또는 사이다, 탄산수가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 레몬은 썬키스트의 초이스 정도의 레몬으로서 fancy급보다는 아래급입니다. 이 제품의 높이는 기본적으로 52cm를 하고 있고 올렸을 때 87cm 정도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좌측에 손잡이를 잡고 내려주면은 제품의 즙이 완전히 짜져지게 되어 있습니다. 보통 짤 때 어른도 쉽고 아이도 쉽고 여성분들도 아주 쉽게 즙을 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 이 담아지는 컵은 20온스 컵으로 일반적으로 스탠딩 커피에서도 많이 사용되고 있는 컵입니다. 지금 두 개 짠 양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하나 짤 때의 양은 50ml에서 60ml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약 50ml 정도가 짜졌습니다. 레모네이드 만들 때는 음료 비닐팩을 기준으로 설명드리면은 먼저 방식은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얼음을 먼저 넣거나 아니면은 레몬즙을 먼저 넣는 방법이 있는데, 이와 같은 경우는 먼저 레몬즙을 넣는 방법부터 하겠습니다. 레몬즙을 넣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얼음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정도를 넣습니다. 4개 정도 넣으면은 딱 맞고 그 이상 음료의 양에 따라서 그 내용물이 틀려지겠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칠성사이다 250ml 기준으로 하는데 일반적으로 들어가는 음료의 양은 200ml 정도가 적당하겠습니다. 남았는데요, 50ml가. 여기에 카페 시럽 펌프 두 번을 넣어주면은 기본적인 레모네이드 만들어진 것입니다. 여기에 마무리 작업으로서는 블루 모닌의 블루 큐라소라는 시럽을 하게 되면은 블루 레모네이드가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다른 방법으로 얼음 먼저 넣고 즙을 마지막에 넣는 방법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얼음을 4개 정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탄산수를 넣어줍니다. 말씀드렸듯이 200ml, 300ml 넣어주면은 아주 적당한 내용물이 나옵니다. 여기서 거품이 사라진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50ml 정도의 레몬즙을 넣어주도록 합니다. 이러면은 거품이 생성되지 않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 또 카페 시럽 펌프 두 번을 넣어주면은 기본적인 레모네이드가 만들어졌습니다. 여기에 핑크 자몽 시럽을 넣어주면은 핑크 자몽, 핑크 레모네이드가 완성됐습니다. 이 두 개의 차이점을 보면 이것은 레몬즙을 먼저 넣은 것이고 이거는 나중에 레몬즙을 넣은 것입니다. 이 두 개의 차이점은 거품이 살짝 나오는 걸 볼 수가 있는 거는 레몬즙을 먼저 넣은 상태였을 때가 나타납니다. 계속적으로 푸루트비치 520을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게는 5.2kg이고 가로는 23cm, 세로는 28cm 정도 됩니다. 이게 푸루트비치 520의 특성을 보면은 이 망을 추가로 함으로써 오렌지 자몽을 또 추가로 또 기계 한 대를 구매하지 않고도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볼트와 너트 방식으로 되어 있어 쉽게 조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처음에 받으실 때 보면은 푸루트비치 520은 이렇게 분리가 됨으로써 보관도 아주 쉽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항상 나사기 때문에 꽉 조여주고 마무리까지 완벽하게 조여진 거. 만약에 이게 느슨하게 해줬을 때는 마모가 돼서 이 안이 완전히 껴지지 않는 경우도 간간히 있습니다. 저희가 AS는 계속적으로 해드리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염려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또한 푸루트비치 520 같은 경우는 망 윗부분도 분리가 되기 때문에 세척이 아주 쉽습니다. 세척을 할 때는 퐁퐁을 차가운 물에 하시는 것보다 그냥 뜨거운 물에 담가 놓으시고 퐁퐁 없이도 그냥 5분 정도 담가 놓으시고 그냥 수세미로 닦아주시면 아주 세척이 쉽게 됩니다.
항상 꽉 조여진 것을 확인해 주시고 이 망 또한 세척을 이것만 빼서 분리해서 세척을 하시면 됩니다. 에이스나 이런 거는 모든 게 가능하기 때문에 언제나 활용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앞으로 유럽산 푸루트비치 520 모델이 나올 예정인데 다음 버전에서는 푸루트비치 520 유럽산 모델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에이드코리아였습니다.